노자 도덕경 제40장 되돌아감과 비움의 지혜. 반자도지동, 거꾸로 돌아감은 도의 움직임이고 약자도지용, 부드럽고 약함은 도의 작용이다. 천하만물생어유, 천하의 모든 것은 있음에서 생기고 유생어무, 있음은 없음에서 생긴다. 노자는 단 네 문장으로 우주의 이치를 말합니다. 거꾸로 돌아감은 도의 움직임이요, 약함은 도의 작용이다. 강은 아래로 흐르고 나무는 꺾이지 않으려 부드럽게 휘며 자랍니다. 이것이 반이고 약입니다. 노자는 세상을 지배하는 힘이 역행과 유연함에 있다고 말합니다. 정상에 오른 자는 다시 내려가고 가득 찬 것은 다시 비워집니다. 도는 끊임없이 순환하며 변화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존재는 없음에서 태어났습니다. 비어있기에 생겨나고 비워내기에 다시 채워집니다. 이것이 노자의 도, 되돌아감과 비움의 지혜입니다. 비움에서 피어나는 노자의 지혜, 계속 만나보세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